자, 지금으로서는 이 집은 오래된 거 빼고는 단점을 못 찾겠어요. 잘. 고민이 생겼어요. 어제 봤던 그 새 아파트랑 이 타운하우스랑 연식 차이가 너무 나기 때문에 가격대는 비슷하고, 이 집은 그냥 참고용으로 볼 줄 알았는데 너무 잘 돼 있어요, 안에가. 네, 여기 지금 바이어 에이전트 서비스 제가 지금 진행하고 있는 곳을 지금 왔고요. 개인이 막 관리를 해야 되는 일이 필요가 없는 그런 매물을 지금 보고 계시는 거예요. 네, 여기 이제 신데렐라 드라이브에 있는 이 아파트 지금 inspection 왔고요. 쇼핑센터랑도 굉장히 가깝고 버스 스탑이나 이런 거랑 굉장히 가까운 위치예요. 존폴까지도 이제 차로 운전을 해서 한 8분 정도 미만으로 걸리고요. 출입은 이제 이쪽으로 들어가는 거고, 여기가 이제 메인 출입구이네요. 자, 반대쪽으로도 한번 가볼게요. 여기는 1층에 주상복합처럼 업체가 들어와 있네요, 여기가. 그리고 이쪽에 보면은 이렇게 베란다. 여기가 이제 메인 그 주차장 들어가는 게이트고, 상태는 외관적으로 봤을 때 좀 깔끔해요. 딱 들어오자마자 여기 이제 키친이 있고요. 여기 이제 냉장고 들어올 수 있게 되어 있고요. 한 중간 정도 사이즈 들어올 수 있네요, 충분히. 일단 한번 열어보고, 팬트리가 따로 있는 게 아니라 공간 활용을 해야 되니까 여기 이렇게 수납을 할 수 있게끔. 쿡탑은 인덕션이네요. 상태도 깨끗하고요. 네. 새는 거 없고, 어쨌든 여기 building inspection을 한번 하긴 해야 돼요. 네, 좋습니다. 바닥은 전부 다 카페트입니다. 여기는 참고로. 옆에 이제 캐비넷이 하나가 또 있어요. 열어보면은 세탁기. 이거 다 여기 포함된다고 합니다. 지금 이 드라이어도 그렇고요. 드라이어는 쓸 일이 굉장히 많아요, 솔직히. 세탁기도 Fisher & Paykel 나쁘지 않은 브랜드네요. 이거는. 위에 smoke alarm 다 있고, 여기가 이제 베란다고요. 베란다 한번 봅시다. 여기 베란다, 여기 타일이고요. 라이트 그레이 색깔 타일이에요. 색깔은 그렇게 나쁘지 않은 색깔입니다. 여기가 서쪽이고 이쪽이 북쪽이에요. 그래서 북서향이라고 해야 돼요. 빛이 엄청 잘 들어오는 향입니다. 참고로 여기 호주에서는 북서향이면, 그냥 북향이거나 북서향이면은 그냥 빛이 정말 잘 들어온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습하거나 이럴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카페트라서 만약에 향이 조금 안 좋고 동향이나 막 이래버리면 습할 수도 있는데 그런 케이스는 아닙니다. 베란다랑 좀 연결되어 있는 이 방이에요. 이 방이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붙박이장도 여기 다 돼 있고 여기 이제 ensuite 욕실 따로 있습니다. 상태 깨끗하게 잘 썼네요. 얼룩 안 지고. 살짝 이거 페인트 떨어진 거 있어요. 껍데기. 저건 얘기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화장실도 수압은 나쁘지 않고요. 이것도 한번 볼게요. 새거나 뭐 이런 건 없어 보이고 깔끔합니다. 아주 곰팡이 없고요. 이것도 완전 새 거는 아니에요. 상태가 약간 이렇게 흔들려요 지금. 이것도 마찬가지고요. 그 외에 페인트 색깔이나 이런 거 깔끔하고 곰팡이 쓴 거를 좀 잘 봐야 돼요. 이런 데는 곰팡이 쓸었는지 깔끔하게 쓴 것 같네요. 깔끔하게 써서 딱히 흠잡을 거는 많이 없는데 이것도 building inspection 한번 해봐야 정확히 나옵니다. 이 안방 바로 옆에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어요. 여기 이제 power board가 있고요. 이거 두꺼비 집, NBN, 그러니까 인터넷 다 설치할 수 있게끔 다 되어 있어요. 돌 다 나오고 방이랑 연결이 되어 있구나 이게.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그냥 두 명이서 쓸 때는 ensuite이 있는 것처럼 느껴질 수가 있겠네요. 이 공용 욕실로 바로 연결이 됩니다. 이렇게. 또 거실로 또 연결이 되고. 네, 재밌는 구조예요. 블라인드를 치면은 외부에서 프라이버시는 보호가 되고요. 이렇게 잠글 수 있게 키도 다 되어 있고요. 좋은 걸로 되어 있네요. 네. 자, 간단해요. 심플하고 거실도 뭐 이 정도면 넓고요. 두 명이서 살기에는. 지금 이거는 이제 엘리베이터 한번 이제 올라가 볼 거고요. 여기 위층에 루프탑이 있어요. 공용 시설이기 때문에 그거 한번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루프탑이고요. 이렇게 테이블 있고 싱크대 위에 이렇게 다 가려져 있고요. 전경이 되게 좋네요. 뻥 뚫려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 뭐 딱히 예약을 하거나 그럴 건 없고요. 그때그때 누구 데리고 와서 쓰고 싶으면 그냥 쓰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여기가 이제 오른쪽으로 보이는 데고, 여기 이제 202번지 여기가 할당되어 있는 주차장이고요. 옆에 보시면 이렇게 조그만하게 스토리지 공간을 만들어 놨는데 이것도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지금. 네, 여러분 오늘 지금 여기 타운하우스 유닛 중에 지금 한 매물 지금 보러 왔고요. 위에 보시면 solar panel이 있어요. 이런 데는 roof가 새는지 안 새는지 그거는 building and inspection 통해서 반드시 체크해야 됩니다. 셔터가 이렇게 있고 전동으로 돼 있네요. 그래서 리모트 컨트롤로 열을 수 있게 돼 있고, solar 관련된 거랑 뭐 이런 것들도 두꺼비 집이랑 다 여기 다 있고요. 네, 차 하나 들어갈 공간입니다. 여기가. 이제 둘러볼 거예요. 1층부터. 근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renovation을 좀 잘했어요. 페인트도 새로 다 했고 타일도 되게 새 거예요. 보면. 뭐라고 해야 될까요? <laughs> 나무 재질로 이렇게 천정이 딱 되어 있는 게 이뻐요. 현관에서 들어오자마자 저쪽에 방이 하나가 있어요. 1층에. 그 다음에 여기 이제 kitchen이 있고 여기 이제 living room이고요. 첫 번째 bedroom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살짝 일어났네요. 좀 오래된 거기 때문에. 특히 이제 우리 한국 분들 같은 경우는 이런 카페트를 안 좋아하기 때문에 아마 뜯어서 걷어내기를 원할 수도 있어요. 카페트가 너무 만약에 오래됐다면. 장점은 그 아파트랑 비교했을 때 방이 3개라는 거예요. 위층에 2개, 아래 하나. 학부모 같은 분은 여기를 이제 서재로 쓸 수도 있는 거고요. 아니면 자제분이랑 따로 위, 아래 이렇게 나눠서 쓸 수도 있는 거고요. 거실에 에어컨 하나, split 에어컨 시스템으로 있고, 첫 번째 bedroom 에어컨은 체크를 안 했네요. 여기 에어컨이 없습니다. 참고로. 여기 이제 바로 laundry고요. 문제는 없는 것 같고요. 여기 laundry 옆에 화장실이 하나 있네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 kitchen 이제 중요한 거, 전기 옛날 방식이에요. 이게 조금 걸리네요. 인덕션이 아니라 완전 전기 스토브예요. 하지만 상태는 깨끗하다. 얼마나 오래됐나 한번 볼까요? 이런 데는 안에 샌 흔적은 거의 없고요. 이렇게 깔끔해요. 여기는 참고로 tenant가 살았던 데가 아니고요. 세입자가 살았던 데가 아니고 오너가 직접 살았었어요. 그냥 오랫동안 그냥 깔끔하게 썼던 것 같아요. 여기 의자 3개 정도 놓을 수 있게끔 이렇게 kitchen table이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식탁을 따로 놓지 않아도 되는 장점이 있네요. 2층에 한번 올라가 볼 건데요. 안전 차원에서 설치를 해 놓은 거고 이건 없어질 거예요. 여기 오너는 참고로 집을 이미 upsize 해서 구했다고 합니다. 최대한 빨리 입주가 가능한 집이고요. 나무 상태도 이쁘고 좋아요. 이거 깨끗해요. 전혀 1985년도 집이라는 느낌이 안 나게끔 이렇게 좀 잘했네요. renovation을. 여기도 막아놨네요. 이렇게 아크릴로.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 팬이 시원하게 틀어져 있고요. 색상은 밝은 색상이에요. 미츠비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 security 방충망 다 되어 있고, 이렇게 지붕 상태도 깨끗해요. 칼라본드 지붕으로 다 되어 있고요. 흰 색깔이면 해 비쳤을 때 반사돼 가지고 되게 더워요, 집이. 근데 여기는 이제 dark한 gray 색깔이라서 그런 건 많이 없을 것 같아요. 카페트는 되게 막 복실복실한 카페트는 아닙니다. 여기 재질이 그냥 짧은 카페트 있죠. 그냥 vacuum 청소하기 되게 쉬운 그런 카페트예요. Bedroom에 이 정도 카페트면은 아무리 한국인이고 Asian이라고 해도 오케이예요. 눅눅한 느낌 전혀 없고요. 해도 잘 들어오는 것 같아요. 여기가 이제 수납인데, 수납 공간 진짜 특이하게 생겨서 한번 잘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아래로 싹 기울어지는 거예요. 지붕 모양대로. 뭐 옷장으로 쓸 수가 있고, 여기가 roof 바로 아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습하거나 moisture가 차면은 굉장히 안 좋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Building and Pest Inspector가 체크를 해요. 기계 가지고. 자, bathroom도 renovation을 해서 굉장히 이뻐요. 다 새 걸로 full tile을 위로 딱 올렸고요. 지금 타일도 나쁘지 않은 타일입니다. 유리가 그냥 얇은 그냥 cheap한 유리가 아니라 제 손가락 기준으로 한번 보세요. 두께가 어느 정도 되는지. 마지막 방, 세 번째 방. 왜 이렇게 덜컥거리지? 팬이? 좋습니다. 여기도 카페트고요. 땅은 에어컨 다 설치되어 있고, 아래층은 뭐 만약에 서재로 쓸 거면 굳이 에어컨 설치 안 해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이중 블라인드가 이렇게 하나가 있고 추가적으로 이렇게 커튼이 있는 거예요. 좋은 점은 여기가 맨 끄트머리예요. 뒤에 다른 집이 안 보이고 어느 정도 뻥 뚫려 보인다. 근데 이제 완전 뻥 뚫린 건 아니고 저기 건물이 하나 있죠. 여기 보시면. 그리고 안 좋은 거 생각하자면 조금 치안 같은 경우에는 끝자락에 있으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닙니다. 타운하우스 같은데. 여기 이제 밖에 지금 나왔거든요. 뒤에 backyard. Backyard 너무 깨끗해요. 와, 여긴 참 고민됩니다. 솔직히 이 정도까지 고민할 줄 몰랐거든요. 그냥 한번 와 본 거예요. 그래도 리스트에 넣고. 근데 이 콘크리트도 굉장히 firm하게 잘 돼 있고요. 펜스도 Colorbond 예쁘게 돼 있고, 뒤에는 옛날 펜스 그대로고 이렇게 색칠 깔끔하게 했네요. 자, 여기 storage 한번 봅시다. 여기 뭐 fish tank들 막 이렇게 해놨네. 아, 이뻐라. 자, 지금으로서는 이 집은 오래된 거 빼고는 단점을 못 찾겠어요. 잘. Inspection 다 마쳤는데요. 지금 고민이 생겼어요. <laughs> 어제 봤던 그 새 아파트랑 이 타운하우스랑 연식 차이가 너무 나기 때문에 가격대는 비슷하고, 그래서 당연히 이 집은 그냥 참고용으로 볼 줄 알았는데 너무 잘 돼 있어요, 안에가. 이거 그냥 넘기기에는 좀, 예, 말이 안 될 정도예요. 같은 지역에 하나는 7년 된 아파트, 방 2개, bathroom 2개, garage 하나, 가격은 40만 불 중반대, 교통은 말할 거 없이 굉장히 좋은 위치고요. 자, 그 다음에 오늘 본 거, 이거는 타운하우스인데 1985년도에 지어진 타운하우스. 하지만 renovation이 깔끔하게 되어 있는 거고요. 방은 3개, 집 마당까지 있고요. 둘 중에 어느 것을 하시겠습니까? 여러분들 한번 선택해 보세요.